그래서 이제 이거 간단하게 한 5분 남았으니까 5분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된 것을 생명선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금성구다 이제 이렇게 말하고, 여기는 목성구다 이렇게 말하고, 여기는 토성구다 이렇게 말하고, 일구다 이렇게 말하고, 수성구다 말하고, 화성구다 말하고, 화성구다 말하고, 월구다 이렇게 말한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우리 오행이 아니고 칠증오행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즉 금목 수화토 일월 해가지고 일주일 그 오행이 들어가 있는데, 원래 이 수상은 제가 처음에 초창기에 한 37년 전에 항무 선생이라는 선생이 있었는데, 그 선생에게 제가 수상을 배울 때만 해도 그 선생이 항상 말을 하기를, 수상은 영국의 키로라는 사람의 수상이 세계에서 가장 으뜸일세, 이제 이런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수상은 우리 동양적인 개념보다도 유럽적인 개념이 많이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 손금이라든가 또 서양의 유명한 손금들이 많이 전해지고, 그래서 그 키로라는 사람은 이 손금을 굉장히 세밀하게 연구를 해놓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 부분들은 뭐 우리가 사실은 손금만 해도 한 두 달 이상, 두세 달 해야 이제 사실은 이해가 가는데, 우선 간단하게 개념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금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요 생명선인데, 이 생명선은 여기서부터 한 살로 1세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90세, 100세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99세, 100세 이제 이렇게 따집니다. 그런가 하면은 요 그 금지, 인지, 중지, 약지, 소지, 무지 이렇게 말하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여기서 한 살 따져가지고 쭉 올라가는 것이 이것이 태양선. 그 다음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운명선. 운명선과 태양선이 바뀌었나? 그 다음 그래서 이제 이 선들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인데, 이 선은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런가 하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나온 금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두뇌선, 지능선. 그 다음 이렇게 나온 선이 있습니다. 감정선.
그래서 이제 이런 선들인데, 가장 이제 쉽게 볼 수 있는 선들, 그런 선들은 우선 생명선을 봐야 됩니다. 선은 가다가 끊어지는 게 있고, 가다가 이어지는 게 있고, 또 가다가 뭐 이렇게 이어지는 것도 있고, 그런가 하면은 가다가 중간에 흠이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로막는 것도 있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선이 여기 한 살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그런가 하면은 쇠사슬이라고 합니다. 섬이라고도 하고 쇠사슬이라고 하고, 이렇게 막 이 사슬을 많이 짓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뭐 이렇게 해서 장검이 쪽쪽쪽쪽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이 외에 선 중에는 빨간 점, 하얀 점이 박힐 때도 있습니다. 저도 빨간 점이 한 10여 년 동안 생명선에 박혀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빨간 점 이런 것들이 거의 박혀 있는 그런 경우도 있다. 점이 나타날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 이런 것들은 사실은 굉장히 애로가 많다, 고난이 많다, 뭐든지 그렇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런가 하면은 이거는 뭐 딱 잘라 끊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만약에 이게 끊어진 것도 없이 막 여기서 끝났다 이러면 이제 이거는 완전히 뒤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끊어졌는데 다시 이어진다 이래 보고, 이런 부분은 가다가 큰 낭패를 만난다, 장벽을 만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런 개념을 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 어디가 끊어졌느냐, 또는 어디가 이렇게 섬을 지었느냐, 이래 보면은 쉽죠? 그 다음에 어디 이렇게 가지가 많이 달렸느냐, 그러면 끊어졌는데 다시 이어졌느냐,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여기까지 이게 이렇게 휘둘러 봐야 됩니다, 사실은. 이러면 이제 백수 이상 합니다. 이 손목금이라고 하는데, 이제 손목에 건 이거까지를 휘둘러 넘어가면은 이거는 뭐 아주 백수를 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생명선이 대다수 생명선들이 요 어릴 때는 좀 섬을 많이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릴 때도 마찬가지로 이것이 한 것만 딱 나왔으면 굉장히 건강하고, 섬이 많이 지으면은 건강이 약한 것이다. 이래 되면은 죽을 고비를 넘기는 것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 태양선, 운명선 하는 것도 여기서 한 살로부터 출발해 가지고 이것이 올라가는데, 결과적으로 이 부분이 이 생명선과 가까이 여기서 올라가면, 여기서 나오면 집안 덕이 초인의 한 살이니까 초인의 덕이 있죠. 부모 덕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는 전혀 없다가 여기서부터 나온다. 그럼 이제 중년에 가서 이제 자기 할 일을 한다. 이거는 굉장히 공명하는 겁니다. 관운 내지는 직장운 이런 운입니다.
그래서 이런 선들이 바로 이제 그 하나로 이어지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가다가 여기서 두 개, 세 개 막 들쭉날쭉 뭐 이렇게 이렇게 잔금이 나온다. 이러면 이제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갈등을 느끼고 변동을 시키고 하던 일을 중단하고 이제 거의 방황하게 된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일직선으로 다 이제 잘 만들어지기는 어렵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특히 여자 관계 얘기하면 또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가를 한 번 가느냐 두 번 가느냐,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이제 결혼운입니다. 요 큰 선, 진흥선에서 하고 소지 요 중간 지점에 여기에서 금이 이렇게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야, 이제 요 손가락 지문도 있습니다. 요 손가락 지문에서 여기서부터 칩니다. 물론 결혼운은 여기도 이제 달려 있습니다만은, 여기에서 이제 거의 결혼운이 내가 하는 일하고 결혼운이 쫙 이어지면은 일찍 좋은 배필을 만납니다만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가까우면 만혼을 하고, 이금하고 이금하고 가까우면은 조혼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부부연이 아주 금슬이 좋으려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뻗으면은 아주 금슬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와서 닿으면은 금슬이 나쁩니다. 밑으로 와서 닿으면은. 그런가 하면은 이 정도는 괜찮은데 두 개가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는 <laughs> 말이 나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면은 연한상이다 <laughs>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외에도 이제 여자하고 또 관계되는 부분이 뭡니까? 여자하고 관계되는 부분이 남자의 정력이기도 합니다. 남자의 정력은 여기서 자세히 보면 이런 금들이 나와 있습니다. 요건 이제 돋보기로 봐야 좀 가능합니다. 그래서 돋보기로 보면 이러면은 굉장히 여기서 있으면은 요거는 자식선이라고 합니다. 요것이 한 개나 두 개가 딱 딱 나와 있으면은 요거는 자식이 하나가 출중하게 된다, 큰 자식이 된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생산 능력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내가 횡재운이 있느냐 돈운이 있느냐 이걸 보는 것은 여기가 수성입니다. 여기가 수성. 수성이라고 하는데 수는 뭡니까? 수는 지혜고 돈이죠. 그래서 물이 돈인데 요 부분으로 금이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이것은 돈금입니다. 돈이 횡재할 쉬운 돈이 생길 수 있다 하는 횡재하는 그런 도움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목, 토성구, 일구, 수구 하는 것은 손가락은 이러한 금이 있는가 하면은 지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주민등록 할 때 지문 찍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사실은 이 문이 선하고 다릅니다. 이것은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장문이라고 하는데 장문 이거는 사실상 선입니다. 선. 선이고 문은 사실은 지문입니다. 지문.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자세히 돋보기로 보면은 전부 지문이 이런 식으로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다 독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오행으로 따져가지고 분류를 해서 이것들이 어떠한 관계로 해서 만들어지느냐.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면은 이것은 횡재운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그런가 하면은 금성구다. 사람이 이제 거의 두뇌가 좋으려면은 이 손이 쇠사슬을 쥐지 말고 길게 나와줘야 두뇌가 좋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람의 감정 변화, 사람의 감정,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이 충분히 인간으로서의 어떤 연민의 정이 있고 이런 그 부분들이 바로 이런 감정선들이 잘 생겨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관상을 공부하고 풍수를 공부하고 <laughs> 이런 사람들은 신비성이 있어야 됩니다. 신비성. 그럼 신비성은 어디에 있는가? 신비성은 이 태양선이 쭉 올라가는 과정에서 요걸 십자형이라고 합니다. 요 라인이 있으면은 이제 신비성이 있어서 관상 공부도 잘하고 수상 공부도 잘하고 풍수 공부도 잘하고 그런가 하면은 예지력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판단력은 이걸 갖다가 판단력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이런 검을 갖다가 판단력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 일단 이 선하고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생명선에서 이 생명선에서 태양선으로 향하는 이런 검들은 다 좋은 검입니다. 이런 검들은 있으면 자기가 노력해서 성공을 하는 그런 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건 가장 나쁩니다. 이게 거의 장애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빗근금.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출세를 하려고 하는데 못 가게 하셨습니까? 이게 전부 다 장애선입니다. 그래서 이런 검들은 나쁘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금은
왼손입니까 오른손입니까?
왼손은 선천적이고 오른손은 후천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남자 여우로 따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시대가 남자 여우의 개념이 거의 적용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지금 물질 만능 시대니까 정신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 즉 선천은 왼손은 정신적인 것, 오른손은 후천, 물질적인 것. 그래서 하도낙서가 적용이 되겠습니다. 하도는 오른손, 그다음 낙서는 왼손 하는 상극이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시간이 좀 적박하네. 예, 마치겠습니다.